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위기와 또한 우리 가정의 여러 가지 위기들을 보면서 어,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는데 잘못된 동행을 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잘못된 동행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존경하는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보니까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죠. 또 창세기 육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노아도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죠. 이 쫓아간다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할라크인데 이건 역시 동행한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은 늘 말씀과 동행하였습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를 설립하신 박윤식 원로 목사님도 늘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며 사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존경하는 믿음의 선진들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고 있느냐? 오늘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잘못된 사람이나 잘못된 것과 동행하면 그 인생은 파멸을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와 동행하느냐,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 보니까 발람이라는 거짓 선지자와 발락이라는 모압왕이 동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발람은 발락과 동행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동행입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인생은 비참한 파멸을 맞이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왜 그들의 동행은 잘못된 동행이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또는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지 않고 다른 어떤 것과 동행하고 있지 않는지 우리는 점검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복수를 의지한 동행이었기 때문입니다. 왜 잘못된 동행이냐? 그것은 복술, 복수를 의지한 동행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마지막으로 모압 평지에 마흔한 번째로 진을 쳤죠. 이 진치기 전에 민수기 이십일 장을 보면 아모리 족속과의 전쟁에서 연전 연승하였습니다. 이 소문이 모압 일대에 퍼지고 모압왕 발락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심지어는 심히 번민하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에 모압 평지에 진을 쳤죠. 그리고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니까 모압왕 발락이 심히 두려워하고 삼 절에는 번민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왕 발락은 이러한 고민 가운데 한 가지 묘안을 생각해냈습니다. 그것은 발람이라는 점을 치는 거짓 선지자를 불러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만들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길 것이다 라는 묘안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자기 장로들과 사신들을 발람에게 보내었던 것이죠. 민수기 이십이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복술의 예물을 가지고 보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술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케셈이죠. 이 케셈은 점을 치다라는 뜻입니다. 점을 치다. 발람 선지자는 점을 치면서 귀신에 사로잡혀가지고 앞일을 가르쳐주는 거짓 선지자였던 것이죠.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도 야곱을 인간의 사술, 또 인간의 거짓된 술책이나 인간의 복술이 야곱 이스라엘을 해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지 못하죠. 그래서 때로는 점을 치기도 하고 무당한테 찾아가기도 하고 누군가를 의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점을 치거나 무당에게 찾아가거나 또는 복술가에게 찾아가는 것은 저주를 받는 행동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 절 한번 보세요. 복술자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십이 절에 무릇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신다라고 신명기 십팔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점을 치고 무장, 무당에게 찾아가고 뭔가 앞일을 알려주는 사람한테 옥 해가지고 돈을 갖다 바치고 심지어는 내 영혼을 바치는 그런 우를 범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복수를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한다면 모든 인간의 사술과 복수를 다 끊어버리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는 평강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왜 잘못된 동행입니까? 두 번째는 돈과 권력과 명예로 결탁된 동행이기 때문입니다. 동행이 순수하지 못해요. 결국은 돈과 명예와 권력으로 결탁이 되어 있는 동행이었습니다. 모압왕 발락이 발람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시켰습니다. 발람 선지자는 처음에는 거절했죠. 하나님께서 너 절대 가지 말라 준엄하게 명령하셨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발락에게 이르시되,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백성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이 장 십삼 절에 발람 선지자가 모압왕 발락이 보낸 장로들에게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노라 선언하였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발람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죠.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되 심지어는 이러한 발람과 같은 복술가까지도 움직이시고 사용하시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발람은 결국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발락 원하는 대로 찾아갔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돈과 권력과 명예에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이죠. 아니, 이 세상에 돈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돈 준다면 뭐든지 다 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권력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 높은 데 올려준다는데 뭐든지 다 하는 거죠. 모압왕 발락은 발람이 거절했다는 소리를 듣고 두 번째 사신을 보냅니다. 그런데 민수기 이십이 장 십오 절 말씀 보니까 처음보다 더 높은 귀족들을 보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높은 사람들을 발람에게 보내서 회유한 거죠. 또한 민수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회유를 합니다. 아, 발람이여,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케 하리라. 그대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우리가 들어주겠노라. 야, 얼마나 응? 이 먹음직한 먹음직한 겁니까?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보니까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러웠습니다. 우리가 그대를 최고로 높여서 그대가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마 제의하니 얼마나 마음이 순간 그쪽으로 쏠리는 거죠. 여기 높여 크게 존귀케 한다라는 히브리 원문을 보니까 카바드라는 단어가 두 번 연속 그것도 강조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 당신을 세계 최고로 높여주겠다는 제의입니다. 이렇게 모압왕 발락은 발람 선지자에게 당신을 세계 최고의 돈과 세계 최고의 권력으로 갚아주겠다라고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압왕 발락의 새로운 제의에 발람 선지자는 겉으로 볼 때는 거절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발락이 그 집에 은금을 가득히 채워서 내게 줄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말씀을 더하거나 뺄 수 없, 없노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러한 발람 선지자의 말은 위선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이미 발, 모압왕 발락의 달콤한 제안에 이 마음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그 마음이 세계 최고로 돈을 주고 세계 최고로 권력을 준다는 그 말에 싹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그 증거를 몇 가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민수기 이십이 장 십구 절에 그런즉이라는 표현이죠. 그런즉. 히브리어로 베아타, 베아타. 이 표현이 앞문장과 뒷문장이 서로 상반되게 사용되는 경우에 그것은 반대의 뜻을 나타냅니다. 반대의 뜻을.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가지 말라고 했지만 내가 다시 물어보겠다. 응? 내가 하나님 앞에 잘 말해서 한번 하나님 마음을 설득해 보겠다 하는 그 의도가 베아타라는 히브리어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으면은요, 하나님 앞에 물어보겠다는 말도 안 해요. 당장 가라 그러지. 그런데 아, 내가 하나님 앞에 한번 물어볼 테니까 기다리라는 거예요. 벌써 마음이 그쪽으로 기울어진 거죠. 두 번째는 민수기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 밤에 여기 유하라 라고 말하고 있죠. 아니, 사신들을 당장 보내야죠. 나 당신들 볼 일 없다고 어? 자꾸 찾아와봤자 다 헛수고라고, 당장 가라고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 오늘 밤에 여기 좀 머물러 있으라고. 오히려 붙잡고 있는 사람이 발람 선지자예요. 이것은 발람의 마음이 이미 기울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죠. 세 번째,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발람은 발락에게 가기 위하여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히브리어 보케르인데 이것은 새벽 미명 이른 아침을 가리키는 거죠. 벌써 아, 돈을 준다는데, 높은 데 올려준다는데 빨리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 아침에 그냥 일찍 일어났어요. 우리는 이러한 발람 선지자의 태도를 볼 때 그의 마음이 이미 돈의 권력에 기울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혹시 저와 여러분도 돈과 동행하고 권력과 동행하고 명예와 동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가지 마, 말라. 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데 그놈의 돈 때문에, 그놈의 권력 때문에 마음이 빼앗겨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있진 않습니까? 사람들은 자꾸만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시킵니다. 아무리 그 합리화가 정당하게 보이고 그 합리화가 멋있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그것은 잘못된 동행이라는 것입니다. 유다서 일 장 십이 절에 발람의 어그러진 길을 가는 자에게는 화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발락, 이 발락이라는 모압왕의 그 발락의 뜻이 뭡니까? 발락은요, 파괴자라는 뜻이에요. 파괴자. 하, 돈을 많이 준다, 높은 데 올려준다, 응? 또 큰 명예를 준다. 달콤하게 보여요. 내가 거기에 끌려갔다가는 내 인생이 파괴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세상의 유혹이 아무리 달콤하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말씀만 붙잡고 말씀과 동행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큰 세 번째로, 왜 잘못된 동행입니까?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동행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동행이었어요. 하나님의 본래의 뜻은 발람 선지자가 모압왕 발락에게 가지 않는 거죠. 하나님께서 야, 그 사람들 왔다며? 응? 그럼 가. 네가 그 사람들을 따라가고 싶어 한다면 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본뜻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발람 선지자가 가는 길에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가지고 칼을 들고 그 길을 막게 하셨어요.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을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이 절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말합니다. 야, 네 길은 하나님 앞에 패역한 길이다. 네 길은 하나님 앞에 패역한 길이라는 거죠. 그리고 삼십삼 절에서 나귀가 만일 돌이키지 않았다면 내가 벌써 너는 죽이고 저 나귀는 살렸을 거다. 이렇게 여호와의 사자가 외쳤습니다. 이 말을 듣고 발람 선지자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사 절을 자세히 보세요. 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자, 겉으로 볼 때는 발람이 회개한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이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아니, 지금 발람이 뭘 잘못했습니까? 하나님이 민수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처음부터 절대 가지, 가, 가지 말라 그랬잖아요. 가지 말라 그러는 것을 우겨가지고 간 것이 잘못이죠. 그런데 지금 자기가 잘못했다고 고백하면서 한다는 소리가, 아, 당신이 내 앞에 선 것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아, 그거 몰랐다는 게 잘못이 되는 거예요. 그의 근본적인 죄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하여 떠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발람 선지자는 그러한 자기의 근본적인 죄는 고백하지 않고 단지 여호와의 사자를 몰라보았다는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아, 당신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돌아가겠나이다. 앞에다가 꼭 뭘 붙이잖아요. 아, 당장 돌아가겠습니다. 아, 잘못했습니다. 당장 돌아가겠습니다. 아, 이래야 되죠. 근데 앞에다가 당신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돌아가겠나이다. 앞에다가 뭘 붙여요? 여러분, 회개하는 사람은요, 뭐 안 붙입니다. 회개하는 사람은 무조건 잘못한 거예요. 다 잘못한 거예요. 그런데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조건을 붙입니다. 조건을. 아, 당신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돌아가겠나이다.
이렇게 사족을 붙이고 뭔가 조건을 달고, 이것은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다시 발람이 발락에게 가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야, 보니까 벌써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가 꿰뚫어 보니까 지금 지 발이 벽에 부딪혀가지고 피가 줄줄 나는데도 그래도 마음이 벌써 발락에게 가 있어. 그래서 그냥 하나님이 그래, 가라, 가라 내버려 두셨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심판이 뭔 줄 아십니까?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데도 하나님이 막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심판이에요. 하나님이 막으실 때까지는 소망이 있고 아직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 저건 막아도 안 돼. 완전히 저쪽으로 마음이 쏠려 있어. 그럴 때는 하나님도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완전히 지가 두들겨 맞아야 그때서 깨닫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오 절 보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하나님께서 잘못된 길을 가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은 복이 아니라 심판이요 저주입니다. 성도에게는 하나님께서 잘못된 길을 철저하게 막으시는 것이 더 큰 복이라는 거예요. 오늘 또 우리의 걸어가는 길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고집하면서 핑계를 대면서 그 길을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결론적으로 잘못된 동행의 결과는 파멸입니다. 잘못된 동행의 결과는 파멸이에요. 발람 선지자, 겉으로는 선지자처럼 보이죠. 그러나 선지자가 아닙니다. 거짓 선지자예요. 발람의 뜻은 이방인이라는 뜻입니다. 이방인. 참 선지자가 아니라 이방 사람, 거짓 선지자라고 발람이라는 그 뜻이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발락의 뜻은 파괴자입니다. 파괴자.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이방인과 하나님의 뜻을 파괴시키는 사람이 만나는 그 동행은 잘못된 동행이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절대 손해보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아무리 악의 세력이 연합하여 하나님의 뜻을 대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이용하여 오히려 하나님의 구속사가 전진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발람이 발락에게 가가지고 저주해달라 그래서 저주하려 그러는데 자기 입에서 자꾸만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세 번씩이나. 그래서 민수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저주하라고 그랬더니 오히려 세 번 축복했다라고 민수기 이십사 장 십 절 하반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오 절 말씀 보니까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발람 선지자의 최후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발람은 발락을 유혹해가지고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음을 행하고 우상에게 절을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진노하사 염병을 보내가지고 이만 사천 명이 죽었어요. 그런데 결국 그 일의 전범자가 누구냐? 바로 발람 선지자였던 것이죠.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을 보세요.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쫓아 이스라엘 자손으로 브올의 사건에 여호와 앞에 범죄케 하여 여호와의 회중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을 보세요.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계시록 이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발람 선지자는 하나님이 가지 말라는 길을 갔죠. 자기 발에 피가 나는데도 고집하고 갔어요. 돈의 유혹, 권력의 유혹, 명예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은 발람 선지자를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이 발람 선지자를 마지막 미디안 족속과의 전쟁을 할 때 칼에 맞아서 발람 선지자를 죽게 만드셨던 것이죠.
우리는 민수기 삼십일 장 팔 절 하반절에 이 말씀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팔 절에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하나님이 발람을 칼로 죽였어요. 발락의 뜻이 파괴자죠. 발람은 돈과 권력과 명예의 유혹에 마음을 뺏겨서 발락에게 갔다가 결국은 인생이 완전히 파괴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못된 동행의 결과는 파멸과 멸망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고 오직 말씀과 동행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나도 모르게 세상의 돈과 권력과 명예에 마음을 뺏겨서 하나님이 가지 말라는 그 길을 나도 모르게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잘못된 동행이라면 이 시간에 내어놓고 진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회개하는 가운데 가던 길을 돌이켜서 이제는 에녹처럼 또 아브라함처럼 노아처럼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